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주일은 나귀 새끼 타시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그리고 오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말씀. 그리고 다음 주일은 우리 주님이 3일 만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 이야기, 예수님의 생애. 이 성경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느냐? 바로 예수님의 메시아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 죽으셔서 구원을 이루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죄 사함 받고 영생 구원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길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예수를 메시아로 모르고 믿지 않고 있지만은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로 믿고 섬기고 예배하며 오늘 영광을 돌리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예수님 오늘 주보를 보시고, 자, 예수님 생애를 이렇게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이 탄생될 때에 자, 천사를 통하여 이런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읽어봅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 그 예수 이름 뜻은 뭐라? 예수 이름 뜻은 바로 구원입니다. 어디에서 구원입니까? 죄에서 구원. 예수 이름 뜻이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 그 누구든지 예수여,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죄에서 구원을 받도록 약속하신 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이름이 어떤 의미냐? 구원이라는 뜻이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탄생해서 30년이 세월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30세가 되셨을 때에 이제 요단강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때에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시고 이제 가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하신 세례 요한의 선포, 세례 요한의 그 말씀 기억하시죠? 한번 주보겠습니다. 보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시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한번 해볼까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자, 여기 예수님 어깨에 세상의 모든 죄가 짊어졌네. 예수님이. 그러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랬죠. 자, 구약은 모든 죄를 사하는 것은 대속법으로, 대속법. 그래서 대속법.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은 이 사람이 죽지 않고 죄는 사하는 법이 대속법인데 어린 양 위에 이제 손을 얹는 거라. 안수를 하는 거라.
그래서 내가 모든 죄를 그 어린 양에게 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내 이러이러한 모든 죄를 그 어린 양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면서 내 모든 죄를 다 이렇게 전가시키고 손을 떼는 순간 이 어린 양이 피 흘려 죽음으로, 피 흘려 죽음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죄는 내가 지었는데 죽기는 어린 양이 죽고 효과는 내가 보는 거라. 그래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사 죄는 미워하시고, 그렇게 해서 구약 성경은 계속해서 이 대속법이 계속 진행되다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요한을 통하여 세례를 받으시고 안수를 받으시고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면 바로 죄를 사하는 효과가 있는 거라. 그러고 나서 3년 후에 30세에 세례 받으시고 33세에 예수님이 이제 오늘 주일이 마지막 종려 주일이면서 월화수목 지나고 금요일 날 주님께서 오전 9시에 못 박히시고 오후 3시에 운명하십니다. 6시간 동안 십자가에서 매달려 계셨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하신 말씀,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은 구원을 완성한 줄 믿으셔야 됩니다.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신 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세상의 모든 죄의 빚을 다 갚은 거예요. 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믿기만 하면은 어느 죄인이라도 진홍같이 붉은 죄, 주홍같이 붉은 죄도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시는 능력이 보혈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33세 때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말씀하신 가운데 제일 중요한 말씀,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승리를 선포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무엇으로 구원을 이루느냐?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을 이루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어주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라요. 성경은 약속입니다. 약속. 약속. 그 약속을 우리에게 믿어라. 믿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해보요. 제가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왜 흘려 죽으셨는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요, 믿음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주보를 봐주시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한 대로 금요일 날 오전 9시에 못 박히시고 오후 3시까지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데 9시부터 12시까지는 해가 그대로 똑같이 비치죠. 그러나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해가 빛을 잃습니다. 그래서 빛을 잃고, 그리고 6시간도 매달리면서 예수님께서 일곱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말씀, 다른 말로 가상칠언, 십자가상에서 일곱 말씀, 이 일곱 말씀에 한 말씀 한 말씀이 전부 다 의미가 깊습니다. 주보에 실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매달리면서 일곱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 하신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 성도님들, 오늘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군병들, 이들의 죄를 사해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럴까요? 이들이 하는 것을 이들이 알지 못해요. 오늘날 우리 가족들, 이웃들이 예수 믿고 천국을 가자고, 예수 믿고 구원받자고 하니까 그들이 전부 다 그냥 박해합니다. 왜 그랬죠? 이유는 다 안 합니다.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저께 뒤로 돌아가는데 여기 의자에 앉아 계시는 여자분 한 분이 한 60, 70대셨는데 정중하게 딱 전도지를 들고 딱 누구십니까? 내가 저를 딱 올리니까 누구십니까? 그러길래 저는 가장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뭔데요? 예수를 믿으면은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을 갑니다 했더니, 아이고 천국인가 지옥인가 이거 죽어봐야 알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는 거. 그 내가 그때는 죽어보면은 늦습니다. 왜냐? 미국을 가려고 하면 여기서 다 준비를 해가지고 공항에 가야 비행기를 타야 미국 갈 수 있는 것처럼 여기서 준비가 다 돼야 됩니다. 공항 가봐야 한다는 말은 이미 벌써 그냥 아무것도 준비 없이 공항 가서 뭐가 합니까? 죽음이 준비돼야 됩니다. 죽음 준비가 뭐냐? 천국 준비가 예수만 믿으면 됩니다. 그랬더니 나는 이런 것들이 나는 안 믿어진다고. 그래서 제가 돌아오면서 다음 그 시간에 토요일 날 또 그 앉아 계실 것이다. 몸이 약하니까 다음에 또 저를 한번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영적 싸움이 시작되었으니 한번 해봅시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계속 그에게 이제 전해줘야 돼. 핍박을 각오하고. 그리고 믿기만 믿으면은 그분도 이제 또 간증의 축복의 간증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는 자, 이들이 알지 못해서 그러니 용서해 달라는 거. 오늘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혹 핍박을 받는다더라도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시작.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두 번째 말씀은 한편 강도 기억나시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할 때에 오늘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강도가 낙원을 허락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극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사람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중환자실, 죽기 전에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극적으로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이 한편의 강도 이분도 참 극적으로 예수를 믿고 낙원을 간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시작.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십자가 밑에서 울고 있는 모친 마리아, 그 마리아에게 작별 인사, 아들입니다. 아들입니다. 저 아들은 즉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예수님 메시아 목적을 이루신 거예요. 예수님 오신 목적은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목적. 그래서 이제 아들은 사명을 감당한다. 작별 인사를 드리면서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랑하는 귀한 제자 요한에게 보라, 이제부터는 내 어머니다. 이것은 남은 기간 동안 어머니를 모실 것을 예수님이 부탁을 하죠. 그렇게 해서 사도 요한은 제일 장수의 복을 받고 그 장수의 복을 받는 동시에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끝까지 모셨다는 것이 이렇게 문헌에 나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그 유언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 순종을 하죠. 오늘 우리가 세상 떠날 때에 언제나 우리는 사랑하는 온 가족들에게 다 신앙의 좋은 믿음의 이렇게 유산, 믿음의 좋은 말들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도 마지막까지 어머니에게 또 요한에게 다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시작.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은 옆에 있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것은 예수님의 고통의 절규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님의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상상을 못합니다. 성도는 상상을 전혀 마취 없이 그대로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셨죠. 양손에 양발에 대못을 박혀있죠. 그리고 어때요? 옆구리에 창에 피가 흘러내리죠. 등에 채찍에 피가 흐르죠. 이 피를 계속 흐르면은 목이 마르고 엄청난 고통 가운데 죽습니다. 최고의 극심한 사형이 십자가 사형입니다. 십자가 사형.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 사형언도를 받고 집행을 당하잖아요, 예수님께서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는데, 참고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죄를 지어도 십자가 사형은 하지 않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그러니까 로마 사람 아닌 이방 사람들은 이렇게 죄인을 처형할 때 십자가 처형을 하죠. 오늘날은 각 세계적으로 각 사람을 처형을 할 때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어느 나라도 처형을 할 때 그 사람의 마지막 하는 때 극심한 고통을 주지 않습니다. 주사를 놓든지 교송을 하든지 군인들은 총살하든지 해서 순간적으로 죽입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잖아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로마 사람이 볼 때는, 로마 총독이 볼 때는 죄명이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것이 죄패에 쓰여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죄패에 유대인의 왕 예수. 이게 무슨 말이냐? 왕이 아닌데 왕 노릇했다는 거예요. 로마 가이사가 인정한 왕이 헤롯이 있는데 그냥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 말이 옳도다. 예수님은 알고 보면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인데 알 수가 있어야지. 무지하니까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총독 빌라도가 죄목을 못 찾으니까 결국은 너가 왕도 아니면서 왕이라 했으니까 죽는다 너는. 그렇게 해서 정치적인 이유로 유대인의 왕 예수해서 죄패가 매달려 있고, 그러나 이제 유대인들, 그 예수님 동족 유대인들이 볼 때는 유대인의 왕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고 했다는 이 말, 이게 종교의 참람죄에 해당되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했다고. 그렇게 해서 종교법에 유대인들은 십자가 죽어야 된다고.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 했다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로부터는 종교 참람죄에 의하고 총독 빌라도에 의해서는 이제 정치적으로 유대인의 왕이라 했다 해서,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전부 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성경입니다. 실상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죽으심이 실상은 모든 사람들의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능력의 십자가인 줄 믿으셔야 됩니다. 2000년 전에 그 못 박힌 그 십자가의 그 피가 오늘 우리를 살리는 줄 믿으셔야 됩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능력. 이 진리를 깨닫고 나면은 평생 자랑할 것은 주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 엄청난 십자가를 누구를 위해 참았을까요? 오늘날 여인이 해산 수고를 참는 것은 이 아이를 참 잉태하고 출산하는 것은 이 아이의 생명을 귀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해산의 수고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새 생명을 얻은 줄로 믿으시고 평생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섯 번째, 내가 목마르다. 목마름, 피를 흘리면 목마름이 엄청납니다. 고통입니다. 갈증. 그리고 여섯 번째 한번 해석합니다. 다 이루었다. 읽어봅니다. 시작. 다 이루었다. 성도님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죠. 한 번 더 그 원어를, 헬라어 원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테텔레스타인. 시작. 테텔레스타인. 큰 소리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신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테텔레스타인. 다 같이 시작. 테텔레스타인. 내가 다 이루었다. 이것이 구원의 완성. 그때 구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테텔레스타인이 뭐냐? 아담으로부터 지은 모든 죄, 이 아담으로부터 모든 죄의 빚을 예수님의 피값으로 갚는 순간이라. 성도님들, 혹시 누가 어마어마한 죄를 지어, 어마어마한 그 빚을 빚 때 어마어마하게 빚을 져가지고 그 빚에 이자를 주고 이자를 주고 도저히 그 빚을 갚아내지를 못할 때에 그 누군가가 빚이 얼마입니까? 그 얼마입니다. 어마어마한 그 빚을 순식간에 어떤 한 분이, 능력 있는 분이 그 빚을 딱 갚아준다는 순간 이 사람은 빚에서 자유고 남은 생에 빚을 갚아줘서 감사합니다. 이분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을 사게 되는 거예요. 빚에서 자유를 얻은 거예요. 이 빚을 갚아준 그분에 대한 고마움을 갖는 거예요. 저와 우리는 태어날 때에 아담의 죄를 가지고 왔잖아요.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지옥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이 사망의 줄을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끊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 그리고 우리는 즉 테텔레스타인이라는 말은 빚을 갚았던데 무슨 빚을 갚았어요? 죄의 빚을 갚은 거예요. 무슨 값으로 갚았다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죄의 빚을 갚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얻은 줄 믿으셔야 됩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자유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까 원수 마귀들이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다 그럴 때 죄의 빚을 갚으라는 거잖아요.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근데 우리는 그때그때마다 예수님의 빚을 갚아주셨다, 예수님의 빚을 갚아주셨다 하면은 빚 안 갚아도 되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그때그때 보혈의 능력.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아주신 줄 믿으시고, 테텔레스타인 이 말은 빚을 다 갚았다, 이것은 바로 구원을 이루었다, 승리를 선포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라고, 마지막 일곱 번째 시작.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는 마지막 운명하시면서 그리고 영혼이 떠나가신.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 언젠가 세상 떠날 때에 한번 해봅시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왜냐? 우리가 아버지 집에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집에 간다니까. 우리가 자녀가 전화를 겁니다. 아버지, 제가 지금 30분 후에 1시간 후에 아버지 집에 가겠습니다. 전화를 걸어. 그러면 아버지 집이 어때요? 아버지가 그래, 어서 오도록 해라. 그럼 아버지가 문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0분이고 1시간 시간대로 다 가서 들어오면 문 열어놓고 아버지가 환영하죠. 세상에 아버지가 다 환영하죠. 이 땅에 영혼이 떠나는 순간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할 때 그 영혼이 아버지 집에 갈 때 천국 문 열어놓고 주님이 우리를 맞아준 줄 믿으셔야 됩니다. 이것은 이루어질 현상이, 이건 이루어질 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한번 밑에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큰 소리로 한번 읽습니다. 고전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한번 해봅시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무슨 능력? 구원을 얻는 능력. 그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십자가의 도, 도라는 말은 진리. 십자가의 진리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거라. 십자가를 봐도 아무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십자가를 봐도 의미를 모르는 겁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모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원의 능력, 능력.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 더 읽어봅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24절 예수님 하신 말씀, 자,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해야 돼. 내가 아니고 주님을 앞장세워야 되고, 두 번째, 내 몫이 된 십자가 내가 바로 지고 주님을 묵묵히 따라가야 좋은 십자가 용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른손 한번 들어볼까요? 나의 결심. 자, 오른손을 듭니다. 읽습니다. 자, 시작. 나 같은 죄인이 예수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았으니, 자, 그 다음에 내 몫이 된 십자가를 잘 지고 가리라. 한 번 더 시작. 나 같은 죄인이 예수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았으니 내 몫이 된 십자가를 잘 지고 가리라. 가리라 세 번 시작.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누구 몫이 된 십자가? 내 몫이 된 십자가를 잘 지고 와야 십자가 용사 승리할 줄 믿습니다. 잠시 기도. 2구역 특송 준비. 2구역 특송 준비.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